안녕하세요, 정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논문 인용지수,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 개인적인 견해인 것을 한번 밝혀드리고 어, 준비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은 논문이 어떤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대부분 말씀드린 게 약간 정성적인 느낌으로 어, 어떤 것들을 갖추고 있어야만 우리가 좋은 논문으로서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지를 말씀을 드렸었고요. 일단은 정량적 평가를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량적 평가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어떤 논문이 나오고 그 논문이 나온 후에 나온 논문들이 그 논문을 얼마나 인용을 했느냐, 이제 논문 피인용 지수가 몇 번이 되느냐가 이 정량적인 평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은 그 후에 연구자들이 이 연구를 얼마나 참고해서 활용해서 본인의 연구, 새로운 지식을 구축해 나가느냐, 그 부분을 이제 우리는 논문이 몇 번이냐 인용됐는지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죠. 제가 여기 재밌는, 어, 기사를 하나 링크를 따봤고요. 이 기사가 어떤 거냐면은 이제 노벨상을 받은, 이제 과학자로서 최고의 영예라고 할 수 있는 노벨상을 이제 받은 사람들의 논문 피인용 지수를 이제 통계를 내보니까 어느 정도의 이상이 된 사람들이 대부분 노벨상을 받았다라는 이제 계산이 나왔고, 이제 그 계산에 부합하는 한국 과학자가 여섯 분이 계신다라는, 어, 기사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 나와 계신 세 분 중에 이 김필립 교수님에 대해서 이, 어, 몇 번이나 인용되는지를 또 한번 찾아봤는데요. 보시면은 이천십사 년부터는 오만 건 이상, 총 해서는 구만 삼천 건 이상인데요. 이 정도면은 거의 찾아보기 힘든 인용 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보여드린 이 김필립 교수님의 이 구글스칼라 페이지, 이제 구글스칼라 페이지라 하면 본인이 이제 석이나 박사를 했을 경우에 본인의 논문을 몇 번이나 인용이 됐는지를 정리를 해주는 이제 뭐 페이스북이나, 어, 링크드인 같은 페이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걸 만들고 본인 논문을 등록을 하면 이 구글이 몇 번이 인용이 됐는지를 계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정량적인 평가를 이 구글스칼라 페이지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은 어떤 거냐면은, 과연 이 논문 인용 지수가 그 연구의 우수성을 대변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은 한번 던져봐야 됩니다.
제가, 어, 리뷰 페이퍼를 한번 써본 적이 있어요. 예, 리뷰 페이퍼라 하면 어떤 거냐면은 뭐 최근 몇 년간 아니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어, 최근에 어떤 연구들이 쭉 진행이 되어 있는지를 정리를 해서, 어, 앞으로는 우리가 이쪽에 지식을 구축할 필요가 있다. 약간 요런 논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를 하면서 제가 아주 재밌는, 어, 것을 찾은 게 있어서, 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논문이 두 개가 있었고요. 이제 첫 번째 논문은 이제 시뮬레이션 한 겁니다. 시뮬레이션을 한 거고, 이제 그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나온 결과는, 어, 이렇게 하면 우리가 에너지를, 건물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삼십 퍼센트 정도 절감할 수 있다. 이런 결과를 냈고요. 그 다음에는 똑같은 방법인데 그것을 실제 건물을 구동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에너지가 그렇게 많이 절감이 되지 않았어요. 음, 절감이 아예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한 구 퍼센트 정도 절감이 되었다는 결과를, 어, 냈습니다. 물론 이 두 논문이 나온 시기는 좀 다르긴 합니다. 하지만은, 어, 우리가 이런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과연 이 두 가지 논문 중에 어떤 논문이 더 힘든 논문이었는지, 작성하기, 실험하기, 또 결과를 도출해내기 더 힘든 논문이었는지를 보면은 어떻게 됐던 간에 무조건 실제로 실험한 게 더 어렵습니다. 시뮬레이션은 이제 컴퓨터로 돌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것은 약간 이론적인 값이죠. 이제 그것을 뛰어넘어서 실제로 우리가 그것을 구동했을 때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는지는 실제로 이제 검증을 한 논문이 논문 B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좀 이 포인트에서 벗어나는, 어, 얘기긴 하는데, 이제 이 논문 B에서 왜 논문 B가 더 힘든 논문일 수 있냐라고 하면은 이 논문 A에서 나온 시뮬레이션 값과 실제의 값이 왜 이렇게 큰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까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논문 B가 더 어렵고 가치 있는 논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논문 인용 지수를 보면 제가 구월 사일 날 확인을 해봤을 때, 이천십구 년 구월 사일 날 확인을 해봤을 때 첫 번째 논문은 이백육십칠 번 됐고요. 두 번째 논문은 열다섯 번 됐습니다. 어, 엄청나게 큰 차이고요. 왜 이런 차이가 났는지를 제가 좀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이, 이 후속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풀 수 있는 것은, 예를 들어, 어, 이 방법으로 하니까 삼십 퍼센트나 절감을 했다고 하는데 나는 조금 더 절감했다. 아니면 삼십 퍼센트나 절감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논문 A를 인용을 하는 것이 본인의 연구의 정당성을 만들어 나가고 하는데 좀 더 유리한 거죠. 아니면은 또 시뮬레이션이 조금 더 쉬우니까, 연구를 진행하기 쉬우니까 본인도 시뮬레이션을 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논문 A를 좀 더 많이 인용을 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 앞에서 첫 번째 보여드렸던 인터넷 기사에서 어, 쭉 보시면 나오는 부분인데요. 제가 아주 맞는 얘기인 것 같아서 한번 따라봤습니다. 연구재단은 그러나 연구성과 서지 분석은 노벨과학상 수상 예측 분석 지표일, 분석 지표 중 하나일 뿐이고, 노벨과학상 수상에는 학계 내 연구 네트워크, 인지도, 연구주제의 독창성, 기술, 사회적 파급 효과 등 다양한 요인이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이 논문 인용지수만 가지고 그 과학자가 하고 있는 연구 아니면 그 논문이 훌륭한 논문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 논문을 읽어보고 그 논문이 얼마나 독창적이고 가치 있고 또 본인이, 본인이 하는 연구의 이 시야, 인사이트를 넓히기 위해서는 그 논문을 실제로 읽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어, 이 인용지수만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논문을 실제로 읽어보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 논문인지 아니면은 정말로 훌륭한 논문인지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시야를 기르는 과정으로 본인 석박을 만들어 가시는 어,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큰 내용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정량적으로는 어, 논문 인용지수로 이 논문의 가치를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사실은 구글스칼라 페이지에 뭐 예를 들어 뭐 조 교수님인데 어, 사이트가 뭐 citation이 한 삼백 개밖에 안 되고, 아니 아니 full professor인데 어, 뭐 citation이 한 이십 년 동안 연구를 하셨는데 뭐 citation이 한 천 번밖에 안 됐고, 아까 보여드린 교수님처럼 막 구만 번이 됐다 그러면 아무래도 압도적으로 보이긴 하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상관관계는 있을 수 있, 있지만 우리는 어, 그것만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 맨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을 때 이 좋은 논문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량적 평가 플러스 정성적 평가를 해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아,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시야를 기를 필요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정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